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이 수는 각 자리 숫자의 합의 일곱 배이고 십의 자리 숫자와 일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십팔만큼 작다고 한다. 이때 처음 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처음 수의 십의 자리 숫자를 x, 일의 자리 숫자를 y인 이 두 자리 자연수로 봤다면 우리가 이 숫자를 읽을 때는 십 엑스 더하기 y로 읽기로 했죠. 따라서 먼저 첫 번째 이 수는 십 엑스 더하기 y는 각 자리 숫자의 합 x 더하기 y의 일곱 배이다 라고 써줄 수 있고, 두 번째 십의 자리 숫자와 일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는, 그럼 십의 자리가 y가 되고 일의 자리가 x가 되는 이 수는 읽을 때 십 와이 더하기 x라고 읽어야겠죠. 이 수는 처음 수인 십 엑스 더하기 y보다 십팔만큼 작다 라고 식 세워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식을 정리해서 한번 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식에서는 우변에 칠 전개해주면 칠 엑스 더하기 칠 와이니까 다 좌변으로 이항시켜주면 마이너스, 어, 십 엑스 빼기 칠 엑스니까 삼 엑스 빼기 육 와이가 영이기 때문에 양변을 삼으로 나눠주면 x 빼기 이 와이가 영이고요. 두 번째 식도 십 엑스 더하기 y 좌변으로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구 엑스 더하기 구 와이가 마이너스 십팔이기 때문에 양변을 마이너스 구로 나눠주면 x 빼기 y는 이가 됩니다. 따라서 이제 두 식 x의 계수가 같기 때문에 양변을 빼줘보면 xx 지워지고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y의 값은 이이고 y가 이면은 x 빼기 사가 영인 것이기 때문에 x는 사다 라고 찾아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십의 자리 숫자인 x는 사이고 일의 자리 숫자였던 y는 이이기 때문에 그 처음 수는 사십이다 라고 구해줄 수 있겠네요.